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계 최전방 공격수 박민혁입니다. 오늘은 최고의 술안주를 내가 만들어주죠. 기름기가 마블링이 아주 눈이 내린 것처럼 소복히 내린 촛불 차돌박이입니다 여러분. 이 차돌박이를 가지고 향긋한 볶음을 만들어서 찍어 먹는 소스까지 갑니다. 셰프! 거의 뭐 지금 이게 차돌박이의 가장 큰 매력은 딱 구워가지고 딱 먹었을 때 단어가 그게 나와야 돼. 그건 이따가. 자, 팽이버섯은 밑둥을 좀 제거를 해주시고 조금 큼지막 사이즈 이렇게 톡톡 이렇게 툭툭 자연스럽게 뜯으세요. 그 다음 쪽파 요 끝에 색깔 변한 거는 좀 잘라냅시다. 자, 흰 부분은 처음에 볶고 녹색 부분은 나중에 볶아. 요 아이는 안 쓸 수가 없잖아. 공채비니까 얘는 좀 잘게 썰어놔. 오늘 생각보다 양이 많아요 여러분. 왜냐면 풍성해. 채소가 넉넉하게 들어가니까. 중요한 건 기름기가 적절하게, 기름기가 풍부하게 껴있는 애들은 채소를 또 넉넉하게 먹으면 죄의식감이 없어. 그리고 맛있어. 미나리 얘 또 향긋하잖아요. 이 밑에 있는 줄기는 10cm 정도 좀 잘라서 버려야 돼. 이게 질겨. 안 씹혀, 안 씹혀. 요 줄기 굵은 분. 요거는 쪽파랑 같이 볶을 거니까 섞어놔도 돼, 이렇게. 요 줄기들. 자, 이 녹색 부분은 요 이파리랑 같이 섞어놔도 돼, 이파리랑. 자, 듬성, 듬성. 자, 듬성. 재료 준비가 끝났어. 소스 만들기 전까지 차돌박이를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선 불이 세야 돼. 아주 세게. 딱 들어가면 미친 듯이 그냥 쪼그라들어야 돼. 아니야. 아니야. 좀 더 기다려. 난다. 여기 난다. 자, 딱 지금 이때. 오, 씨. 정민아 지금 냄새 장난 아니다. 어우.
두껍네요.
오, 와. 얘 오래 익혀도 돼. 사실 오래 익혀도 돼. 야, 이거 뭔가 소금장에 하나 좀 찍어 먹어볼까? 아, 트러플 소금 있었네요. 트러플 소금이. 응? 으아! 으아! 오, 불 너무 센데? 어이씨. 이거 하나 먹어.
고기 타는 거 아닐까?
응? 나 딴다 빨리 먹어.
다 탄 거 같은데?
응?
<laughs>
너무 맛있잖아.
이거 다 먹어도 되는.
한 팩 더 있어. <laughs> 이거 그냥 구워 먹자, 야. 남들이 보면 이거 탄 거 아니야 이럴 텐데 그래도 부드럽지. 이게 그냥 살짝 씩씩해서 먹어도 당연히 맛있지만 이렇게 바삭 구워 먹어도 야, 기름기 한번 쑥 빠지니까 이게 어떤 표현을 딱 쓰냐면 그냥 나는 이게 차돌박이 정말 맛있는 거 딱 먹었을 때 꼬습다, 고소하다. 어설프게 먹으니까 더 배고프다. 마지막으로 먹게 아니야.
자, 여러분 이제 고기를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불을 세게 당기고. 맛있겠다, 그지? 너무 맛있잖아. 에이, 펜이 이렇게 지저분해.
어제 쑥 안 닦으셨는데.
아, 진짜 진짜. 아니, 이것도 고기 굽도 그래서 괜찮아. 아, 마늘을 먼저 미리 좀 볶으면 좋아. 그럼 약간 기름이 있으니까 마늘을 좀 몇 개 볶아보자. 이렇게 잘게 쫙 넣고, 자, 마늘 좀 먼저 넣고 이렇게 살짝 볶아. 마늘 향이 살짝 올라오면 다 안 익혀도 돼, 다 안 익혀도 돼. <laughs> 야, 뭐 고기가 뭐 장난 아니다. 때깔이 아주 그냥. 이게 진하게 색깔 내도 좋지만 사실 이게 차돌박이는 그냥 살짝 그냥 빨간 빛만 없어져도 먹어도 맛있어. 우와, 이런 차돌박이 본 적 있어요, 여러분? 진짜 눈이 내린다. 눈이 내려, 눈이 내려. 자, 한 팩을 이렇게 다. 이제부터 이제 센 불로 갑니다. 센 불로. 한쪽만 딱 센 불로 익힌 다음에 그 다음 채소를 넣고 그냥 와라락 이렇게 볶아내야 돼요. 와라락. 자, 한쪽이 딱 익으면 벌써 팽이버섯 넣어야 돼. 그 다음 이것도 넣어. 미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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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나리. 아, 숙주도 넣어. 그냥 숙주도, 숙주도, 숙주도. 그냥 가려, 가려, 가려. 그냥 가려버려. 자, 이제 색깔이 잘 났을 거야. 그러면 이제 버무려. 봐봐. 어? 이렇게 딱 해가지고 지금 미나리, 팽이버섯, 숙주가 숨이 한 번 죽으면 바로 다 들어가. 바로, 바로. 쪽파 그냥, 응? 다 넣어 그냥. 다 때려 넣어. 다 때려 넣고 볶아. 끝났어. 끝났어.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소금을 조금 넣으면 좋는데 여러분들 원하는 소금 넣으면 돼요. 나는 지금 트러플 소금이 좀 있어서 트러플 소금을 약간만 간을 딱 하고 슴슴하게 돼. 슴슴하게. 왜 소스를 만들 거예요, 여러분? 좀만 기다려보세요. 자, 이제 소금이 전체적으로 섞인다 이런 느낌이 되면 불 꺼. 굉장히 순식간에 스피드하게 지나갔죠, 여러분? 그만큼 이 요리가 간단하다라는 거야. 벌써 완성 작품을 지금 담아보겠습니다. 난 되도록이면 이런 볶음이나 이런 것들은 밑에 물 생기는 약간 척척하게 젖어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구멍이 좀 뚫려 있어가지고 밑에 물은 떨어지고 재료만 위에 떠 있는 게 좋아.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쪽파를 넣어야 돼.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해, 아주 간단해. 새콤달콤한 간장 소스를 만드는데 오늘 저는 식초를 넣지 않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식재료 라임을 넣을 거예요. 자, 대파는 겉껍질은 벗겨. 질겨, 질겨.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육수에 쓰라고. 자, 오늘은 대파는 너무 흰 부분만 쓰지 마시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요 밑부분보단 여기 살짝 위에 올라간 부분 있잖아, 이게 요 흰 부분부터 녹색 부분까지 쓰면 훨씬 더 소스가 더 아름다워요. 너무 두꺼우니까 반 정도 휙 갈라버려. 자, 이 정도면 충분해. 마늘이 들어가야 돼. 간마늘 있으면 간마늘 쓰시고 간편하게 하실 거면.
청양고추. 청양고추도 반 쪼개. 너무 매우니까 반 쪼개고 또 매운 거 못 먹으면 또 이렇게 옆으로 해가지고 반 또 쪼개. 그래도 이 요리에는 청양고추가 넉넉하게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좋아. 여기에 양파가 좀 들어가줘야 돼. 조금 시간이 지나면 양파가 또 새콤달콤한 간장 양념에 절여져가지고 피클 같은 느낌도 난단 말이야. 말라있는 부분은 좀 잘라내고 툭툭툭툭 한 3분의 1 정도 충분할 것 같아. 자, 이렇게 네모지게 자르세요. 네모지게. 양은 어느 정도? 한 대파 양하고 비슷하게. 준비가 끝났죠. 이제 소스는 여기다가 섞어 보겠습니다. 자, 고춧가루, 설탕, 간장 넣고 고춧가루가 좀 불게 놔둬. 고춧가루 좀 뿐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섞어. 이렇게 한 1, 2분 놔둬. 그동안 1, 2분 동안 뭐하냐 우리는? 자, 깨를 갈아야 돼. 깨를. 이런 거 없으면 그냥 부신 거 사면 돼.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시중에서 파는 깻가루는 이렇게 곱게 갈려있지 않아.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들어가요? 라임. 라임은 껍질도 들어가도 좋겠다. 요 위에다가 갈아줘. 채소. 얼마나 향긋하겠냐고 지금. 버무려. 어차피 섞일 거니까. 나머지는 굴려. 안에 과육을 터트린단 말이야. 반을 잘라. 레몬 squeezer가 있어야 돼. 레몬 squeezer. 그냥 이렇게 짤 수도 있지만 이렇게 짜게 되면 안에 들어가 있는 과즙을 다 짤 수가 없어. 한계가 있어. 손으로 짜는 거는. 그렇기 때문에 얘로 짜는 게 가장 좋아요. 엄청 나오잖아. 라임 주스. 야, 지금 보기만 해도 막 군침이 돈다. 군침이 돌아. 막 식욕이 아주 그냥 섞어. 그 다음 뭐가 들어가? 참기름. 그 다음 뭐가 들어가? 깨. 섞어. 자, 그리고 뭐가 들어갑니까? 채소. 이제 소스가 살짝 절여지게 소스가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셰프. 이 아이만 먼저 먹어볼까? 어떡하냐? 술이 없어서. 간이 약간 되게 슴슴하기 때문에 싱겁게 먹는 사람들은 그냥 이거만 먹어도 되게 맛있을 거야. 뭐야? 이게 지금 기름지면서 고소고 고소하면서 뭔가 이 채소들이 있어가지고 아작아작아작아작 향긋함이 폭발합니다. 근데 이제 나는 약간 간이 되는 게 좋아, 자극적인 게 필요해, 약간 새콤달콤한 간장 소스가 있으면 좋겠는데 딱 곁들여 먹으면 저 같은 사람은 환장하는 거예요. 미치는 맛이야. 자, 요걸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뭔가 향긋하면서 칼칼하고 매콤한 새콤한 김치를 먹는 것 같다. 이제 제대로 먹는 방법은 이제 딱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숟가락이 커야 됩니다. 왜? 이 소스를 얹어 먹어야 되기 때문에. 얹어. 채소도 얹고 담고 이거를 얹는데 그냥 얹으면 안 돼요, 여러분. 요 밑에 있는 주스 있죠? 라임 간장 소스. 요거를 이렇게 뿌려야 됩니다. 그리고 먹는 거야.
아, 식감이 5만 가지가 다 느껴지고 있어. 근데 거기에 큼지막하게 지금 약간 좀 새콤한 라임과 간장에 절여져 있는 양파, 대파. 와, 굉장히 입체적인 맛이다. 이거는 술안주다. 야, 정민이 한 입 먹어봐. 아, 나 냉장고에 내가 좋아하는 맥주가 있는데 하나 닦아?
좋죠.
아, 그래? 아, 알았어. <laughs> 아, 진짜 커야 돼.
소스를.
우리는 어설프게 먹으면 안 돼. 이거 땡그레지는 맛이야? 아, 한 잔 땡겨? 알았어, 알았어. 아, 맥주 한 잔 하자, 맥주 한 잔. 야, 벌써부터 막 지금 막 입에서 막 침이 꿀떡꿀떡 넘어가는 거 알지? 아, 여러분, 이 맛의 판단은 여러분들에게 맡기겠습니다.